안녕하세요. 세계명화와 함께 읽는 그림소설의 시다입니다. 오늘은 오노레 도미에의 삼등 열차란 그림을 소개할까 합니다. 이 그림은 삶의 애환이 느껴지는 그림이에요. 그래서인지 저같이 어느 정도 고통도 체험하고 어느 정도 쾌락도 누려본 나이, 그리고 허리통을 드러내놓고 일을 해도 부끄럽지 않을 만큼 무뎌진 나이, 그리고 반면에 또 섬세해진 나이, 예를 들면 진짜 시장통 아낙네 무장된 표정에서 살짝 스쳐가는 어떤 씁쓸한 표정이 아름답게 느껴질 만큼 이렇게 섬세함을 캐치할 수 있는 나이, 이런 나이에 그림을 감상하는 게 어떨까 생각해 보는데요. 사실은 제가 왜 이런 얘기를 하냐면요, 세월이 주는 것만큼 그윽한 것은 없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이 그림을 감상하면서 아, 그림 감상도 세월의 흐름에 따라 느낌이 다르구나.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젊었을 때 약간 관념적인 소설, 그러니까 관념적인 문장을 좋아해서 이상작품을 되게 좋아했거든요. 그래서 그걸 굉장히 매력 있다고 생각했는데요. 나이가 드니까 그런 게 하나도 매력 있지 않고 골치 아픈 거예요. 지금은 오히려 위트 있고 가볍고 가벼운 수다가 좋은 오히려 그런 나이가 되었는데, 나이가 들면서 이렇게 어떤 면에서는 가벼워지지만 진지하고, 어떤 면에서는 조금 음, 무뎌진 것 같지만 또 섬세해지고, 이렇게 감성이 또 달라지는 것 같아요. 그림 감상도 나이에 따라서 느껴지는 감성이 다르거든요. 여러분 함께 감상해 보시면서요, 세월이 흔적이 주는 어떤 무게와 그 애환이 어떤 건지 한번 같이 감상해 보시죠.
늦은 나이에 험한 일을 겪고 있는 친구가 나에게 말했다. 이제는 울려고 해도 눈물이 잘 나지 않아. 어쩌다가 감각이 이리 무뎌져 버렸을까? 살아있으나 죽어있는 사람 같다니까? 옛 시절의 감흥이 그리워. 요즘 너에게도 그 옛날에 통통 튀던 너만의 흥이 사라져 보여 안타까워. 내가 대답했다. 감각이 무뎌진 게 아니야. 다만 정신이 더 단단해진 것뿐이야. 살아있는 죽음을 체험하고 가버린 청춘을 회상하는 나이는 정신이 단단해진 나이이다. 이때는 눈물이라는 액체 없이도 그윽한 진수를 느낄 수 있다. 오노레 도미에의 작품이 그러하다.
앉아있는 사람들의 저마다의 표정을 그려넣었지만 감정 없이 지쳐있는 사람들의 침묵만이 그림 전체를 압도한다. 어느 순간 갑자기 세계가 나에게 말을 걸어오기 시작했다는 청춘의 열띤 대화라던가 하나의 몸짓이 나에게로 와 꽃의 의미가 되었다는 관계성의 진지함도 없다. 그저 각자 외로운 생활의 피곤한 기색과 무료함 뿐이다. 작가는 삼 등 열차의 좁은 공간에 빽빽히 앉아있는 찌들린 사람들을 사실적으로 그려내므로 하류 인생의 애환을 표현했다. 굳이 희망을 찾자면 아기를 내려다보며 젖을 먹이는 젊은 여자와 지그시 눈을 감고 기도하는 주름진 노파의 모은 두 손, 아무것도 모르고 단잠에 빠져있는 아이, 간과하지 말아야 할 것은 그 침묵의 공간에서 느껴지는 무심함이다. 떨림이라곤 조금도 없는 무심한 표정들에는 끈질긴 인내와 고통의 단단함이 엿보인다. 고달픈 삶에 저항하지 않고 무심하게 수용하는 모습에 따스함이 감돌기까지 한다. 작가는 의도적으로 세 사람을 화폭 전면에 배치함으로 삼 등 열차의 공간을 은밀하게 채우고 있는 생에 대한 겸허한 수용을 강조하고 있다. 암울한 삼 등 열차 한 풍경 속에서도 살짝 따스한 햇살이 머무는 것도 이 때문이다. 성실한 세월에는 항상 따스함이 있다. 나의 친구여, 고달프고 암울했던 시간들이여, 단련된 세월 속에 녹아든 따스함으로 다가오길. 감사합니다.
Makes you wonder.